네, 안녕하세요. 22년차 배우, 연기자, 피트니스 선수로도 활동했었던 최은주입니다. 반갑습니다. 가장 큰 근황은 올 상반기에 가장 화려했던 것 같아요. 원래는 배우, 연기자 최은주였는데 이제 수식어가 뭐 피트니스 선수 쪽으로 제 입으로는 조금 그런데 뭐 머슬, 뭐 퀸, 머슬여제. 네. <laughs> 선수가 아닌 분들은 다 이제 일반 분들이라고 이제 보면은 비키니 그 조그만 거 입고 대회 나가라고 하면은 이걸 내가 어떻게 나가나, 복장이 너무나 이제 또 작다 보니까. 그래서 관장님이 4개월을 설득해 주셨죠. 야한 게 아니고 건강한 거다. 일요일 빼고는 다 체육관에 와서 최소 5시간에서 오래 있으면 8시간 뭐 그렇게 다른 스케줄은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운동만 3개월을 했었어요. 제가 그분들보다 잘했던 거는 표정, <laughs> 웃었던 표정 연기. 그리고 그분들이랑 비교는 아니고 내 자신이 가장 제일 잘 나왔던 부분은 저는 어깨하고 등이었던 것 같아요. 저도 이제 작은 꿈을 이뤘지만 계속 하나하나 또 다른 꿈들을 꾸고 있거든요. 근데 구독자분들이나 시청자분들이나 뭐 다들 꿈을 꾸시면서 꿈을 이루어가는 하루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